시바세끼 시바세끼 놀이동산 출발한다. 시바세끼 츄러스 다 팔 거다. 시바세끼 놀이동산 도착했다. 시바세끼 시바세끼 츄러스 만들자. 시바세끼 한 입 먹고 팔 거다. 시바세끼 왜 이렇게 잘 팔리냐? 시바세끼 한 입 먹었어. 그런가 보다. 시바세끼 품절됐다. 시바세끼 미안하다 얘들아.
우리도 먹고 싶어요.
시바세끼 마초독이 나타났다. 시바세끼 하나 남은 츄러스 내 건데 저놈이 달랜다. 시바세끼 놀이기구 재밌다.
너무 맛있어요.
시바세끼 다음에 또 만나요. 시바세끼 시바세끼 시바세끼.